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숭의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십팔 층, 십팔 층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는 전세대가 오피스텔입니다. 어, 아파트 아닙니다. 전세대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피스텔로 알고 오셔야 됩니다. 등기는 오피스텔 등기로 주거용 오피스텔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입지가 이 코너 자리에 있어 가지고요. 저층 고층을 선택을 한다고 하더라도 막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막히는 거 없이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큰 사거리 코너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주차장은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바로 지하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건물은요, 이 층부터 주차장입니다. 이 층부터 주차장인데 이 층은 올라가는데 차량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셔야 되고요. 일 층은 주차장이 없습니다. 일 층은 그냥 입주민들 쉼터예요. 입주민들 쉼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하 일 층까지, 지하 삼 층까지는 편하게 램프로 내려갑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층은 어떻게 올라가지? 이 층은 네, 이거 차량용 리프트가 있어요. 차량용 리프트를 타고, 어, 이 층으로 올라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기계식 주차도 조금은 포함이 돼 있습니다. 이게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이 자주식 주차로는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기계식 주차도 어느 정도 포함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하 내려오시면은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당연히 예, 기계 주차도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서 타입 두 가지거든요. 제가 한번, 어, 하루에 한 개씩 타입별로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네 세대입니다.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거든요. 근데 일 호랑 사 호는 대칭 구조, 그리고 이 호랑 삼 호랑 대칭 구조입니다. 어, 일 호가 이제 큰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사가 큰 평수, 이삼이 작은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삼 타입이 가격이 저렴하고요. 일사 타입이 가격이 비쌉니다. 어, 당연히 평수가 넓기 때문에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구조도, 어, 일 호가 조금 더 넓은 듯한 느낌이에요. 당연히 평수가 넓으니까요. 현관 주차부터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일 호 타입 현관 보시면요. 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왜냐? 신발장이 무려 여섯 칸이거든요. 여기는 자전거, 유모차 웬만한 게 다 들어옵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신발장도 무려 여섯 칸이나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수납 공간대로, 그리고 앞쪽 공간도 여유롭게 현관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수납 공간 여섯 칸입니다. 여섯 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예, 우산꽂이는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편하게 여섯 칸이 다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선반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현관이 <clears throat> 신발장이 여섯 칸이니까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현관 굉장히 넓습니다. 와, 와 소리 나와요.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현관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전거, 유모차 다 들어옵니다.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예, 블랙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면은, 어, 바닥은 강마루라고 하네요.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친환경 소재로 써서, 예, 강마루인데 조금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준비가 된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데코타일 같은 느낌으로 알고 있었는데, 예, 이게 또 강마루라고 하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넓은 거실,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요. 거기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거실 일단은 사 미터 넘는 거실로 정말 여유롭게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사 미터 넘는 거실은요, 뭐 친구 지인분들 오신다고 하더라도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여유롭게 거실 생활하시고요. 거실 앞쪽은 통창을 이용을 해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뭐 향은 동향인데 뭐 다른 향도 있습니다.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보편적으로는 에어컨은 거실창 위쪽으로 에어컨이 시공이 돼 있는데 여기는 주방창 위쪽으로 에어컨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좀 굉장히 독특하게, 어, 조금 거실 가운데, 예, 거실 가운데 주방과 거실 사이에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안 곳곳에 유에프오 모양들이 보일 겁니다. 유에프오 모양들. 자, 여기도, 어, 이렇게 보시면은 집안 곳곳에 이렇게 유에프오 모양들이 있어요. 어, 요게 뭐지? 자, 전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어, 전열 교환기가 뭐지? 전열 교환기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 한마디로 창문을 열지 않고 공기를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까지는 공기 청정 기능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기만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아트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깔끔하게 한쪽 벽면 마감이 들어가고요. 다 벽지로 준비가 돼 있네요. 반대편도 소파자리도 다 벽지로 해서 깔끔하게 뭐 사, 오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은 사 미터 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주방입니다. 자, 주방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일자형 구조, 그리고 뒤쪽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베란다가 옆으로 다용도실이 빠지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보시면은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자, 여기서 이 삼 구 쿡탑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아일랜드 식탁에 있어요. 후드가 천장에 매달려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 옆쪽 공간, 공간밖에 없는데 또 옆쪽 공간은 식탁처럼 준비를 해놨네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앞쪽 공간이 조금 넓게 있습니다. 앞쪽에 식탁을 한 개 더 준비해 주시고요. 예, 그리고 주부님들 요리하시면서 요 옆쪽 공간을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해 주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옆쪽 식탁 자리를 공간, 요리 공간으로 만들고 앞쪽에 식탁을 한 개 더 준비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일랜드 식탁의 삼 구 쿡탑과 그리고 네, 싱크볼이 준비가 돼 있어요. 대면형 구조입니다. 어, 대면형 구조가 뭐지? 요리를 하시면서 설거지를 하시면서 편하게 티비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예요. 네, 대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식탁으로 쓰라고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뚫어는 놨어요. 근데 그냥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아일랜드 식탁 쓰시고요. 앞쪽 공간에 식탁 자리를 하나 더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공간 여유롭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편안하게 앞쪽 식탁 자리 잡아주시고 요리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으로 길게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뒤쪽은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어, 냉장고 기본 옵션입니다. 냉장고는 기본 옵션이니까 안 갖고 오셔도 좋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자리, 그리고 예, 여기 밥솥 자리, 뭐 요쪽은 토스트기, 뭐 커피포트 이런 거 올려놓으시면 좋습니다. 뒤쪽도 다 수납 공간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냉장고, 어, 우리 집 냉장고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냉장고 가격 빼드립니다. 냉장고 갖고 오시는 분들은요, 어차피 이렇게 냉장고 드리는 건요, 분양가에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냉장고 저희가 서비스로 드리는 거, 나는 내가 내, 내 냉장고를 갖고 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냉장고 가격을 분양가에서 빼드리니까 오셔서 새로, 어, 새 집도 오시면서 새 가구도 갖고 오실 분, 어, 새 가구도 받으실 분들은 그냥 냉장고 저희가 해드리고요. 어, 가격을 조금 더 세이브하면서 내가 기존에 있던 냉장고를 갖고, 갖고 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냉장고를 갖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어, 비싼 냉장고 있으시면은 갖고 오셔서 편하게, 어, 가격을 할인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다용도실도 보시면은 주방 옆으로 빠져 있습니다. 자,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는 공간, 저희가 분양 사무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동일하게 세탁기 건조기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옆쪽은 세탁용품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도 주방 바로 옆으로 빠지다 보니까 이동 동선이 정말 좋습니다. 편안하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 위치가 사실상 조금 아쉬워요. 왜냐? 입구 들어오자마자 안방이거든요. 위치가 조금은 아쉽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들어가서 보시면은 에어컨은 안방 거실 에어컨 두 대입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을 보시면은 안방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자, 보시면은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드레스룸 공간도 준비가 돼 있고요. 근데 보시면은 드레스룸은 저희가 일부러 이쁘게 꾸며놓기 위해서 드레스룸을 해놓은 겁니다. 드레스룸은 저희가 드리지 않습니다. 여기 원래는 비어있는 공간이에요. 예, 비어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원래는 없는 겁니다. 나는 왜 이사 왔는데 드레스룸 안 해줘요? 네, 처음부터 없는 겁니다. 이쁘게 꾸며놓은 것 뿐이에요. 저희가 분양 사무실을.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부부 욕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먼저 정면으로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은 수전이에요. 와, 여기 수전이 보시면은 이렇게 벽을 뚫고 나왔거든요. 예, 굉장히 고급지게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마감이 들어갑니다. 어, 그럼 샤워는 어디서 하지? 자, 뒤로 도시면은 네, 이렇게 샤워기조차도 벽을 뚫고 나왔습니다. 아, 매립선반 살짝 샤워용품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가장 큰 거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자, 천장에도 있습니다. 천장에도 해바라기 샤워기가 벽을 뚫고 나왔거든요. <laughs> 와, 굉장히 독특하죠? 자, 이렇게 천장에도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들어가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래서 샤워기가, 어, 수전이 깔끔하게 벽을 뚫고 나왔습니다. 고급지게 인테리어 마감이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부부 욕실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은 <clears throat> 보시면은 드레스룸은 직접 해주셔야 됩니다. 예, 드레스룸은 저희가 따로 진행을 해드리지 않기 때문에 드레스룸은, 어, 갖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맞은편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에어컨은 거실 안방부터 들어가고요. 작은 방부터는, 예, 에어컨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방 사이즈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 항상 말씀드리죠. 이천칠백, 이천칠백 넘어가면은 그냥 무난하게 자녀분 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침대, 책상, 붙박이까지 더 가능한 사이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 턱이 살짝 튀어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예, 사이즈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준비가 돼 있고요. 맞은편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은 이제 베란다가 한 개 더 들어갑니다. 왜냐면 보일러실을 써야 되기 때문에 베란다 확장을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 세 번째 방은 생각보다 살짝 작아집니다.
용도에 맞게끔 뭐 자녀분이 조금 저, 어, 한 분이신 분들은 방 한 개는 뭐 드레스룸, 공부방 이런 거 한 개 만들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방 사이즈가 살짝은 작아지고요. 베란다가 있어서 그래요. 왜냐면 보일러실이거든요. 자, 보일러실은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일러, 네, 이렇게 실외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들어가고요. 앞쪽은 공간 있는데 공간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네, 살짝 잔짐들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그렇게 넓어질 수는 없습니다. 예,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예, 보시면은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사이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도 샤워기 어, 매립으로 예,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어, 여기 이렇게 어, 샤워 용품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 다 매립입니다. 정말 샤워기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천장에 천장에 네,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와, 저 처음에 이거 환, 이거 환풍구인 줄 알았어요. 환풍구인 줄 알았는데, 예, 환풍구는 여기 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거는 해바라기 샤워기입니다. 위에서 물이, 물이 내려옵니다. 굉장히 독특한 구조로 어, 욕실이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 튀기지 말라고 파티션, 수납장, 여기 또 세면대도 어, 수전 보시면은 예, 이렇게 다 매립 수전입니다. 벽 안쪽으로 다 수전을 깔끔하게 마감을 쳤어요. 아래쪽도 이렇게 선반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네, 여기 변기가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을 친 현장 중에 하나예요. 오셔서 좋은 집. 자, 이제는 저렴한 집은 사실상 없습니다. 남아있는 집들은 다 고층, 중층, 중층 이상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대가 조금 나가요. 그래도 한번 집 구매하실 때 이렇게 뻥 뚫린 view를 찾으면서, 결국에 뻥 뚫린 view는 가격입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